메간유로십스는 거의 삼억 년 전에 지구에 살았던 거대한 잠자리였습니다. 현대 매 크기의 날개폭이 여러분의 다리 길이만큼 됐어요. 사냥과 보호에 사용하는 길고 날카로운 발톱이 있었습니다. 심지어 작은 동물을 낚아채고 공중을 날 수도 있었어요. 그 속도와 기동성 덕분에 뛰어난 사냥꾼이었습니다. 메간유롭시스는 지구상에서 발견된 가장 거대한 곤충입니다. 과학자들은 공기 중에 산소가 더 많았기 때문에 이 거대한 크기까지 자랐을 것이라고 믿고 있습니다. 공룡 이전에 살았던 다른 거대한 곤충이 있었습니다. 어떤 고대 개미는 벌새 크기까지 자랄 수 있었어요. 그 크기만 해도 무시무시한데 게다가 산을 뱉을 수도 있었어요. 마치 영화에 나오는 것처럼요. 이 개미는 큰 군집을 이루고 살았는데 개미 언덕의 크기가 오늘날 우리가 볼 수 있는 것보다 몇 배는 더 컸고 마치 곰이 사는 굴처럼 보이기도 했습니다. 이것은 아르트로플레우라입니다. 거대한 지네의 고대 조상이죠. 이 괴물은 거의 자동차 길이까지 자랐고 이에 비하면 앞서 소개한 두 동물은 왜소할 지경입니다. 열대우림에서 살았고 빠른 속도로 움직일 수 있었어요. 이런 동물에 쫓긴다고 상상해보세요. 다행히도 아르트로플레우라는 오늘날의 지네처럼 육식동물이 아니었습니다. 식물만 먹었어요. 그 당시 곤충이 그렇게 크게 자란 또 다른 이유는 직접적인 경쟁이 적었기 때문입니다. 좀 더 강한 동물들에게 잡아먹히지 않으면서 진화하고 자랄 수 있었어요. 브론토스콜피온은 약 사억 년 전에 살았고 길이가 일 미터에 이를 수 있었습니다. 현대의 정갈보다 열다섯 배나 더 길어요. 그리고 현대 정갈과는 달리 두 개가 아니라 네 개의 집게발을 가지고 있었어요. 이 놀라운 생명체는 땅과 물속에서 숨을 쉴 수 있었습니다. 아가미와 폐를 모두 가지고 있었기 때문이죠. 이 동물들은 진화를 통해 서식지를 물에서 육지로 바꾼 최초의 동물 중 일부라고 여겨집니다. 이제 아주 낯선 해양 동물인 아노말로카리스를 소개합니다. 지구에 살았던 최초의 포식자로 보고 있는데요. 사람의 절반 크기였고 색 시력을 가지고 있었고 오십억 년 전에 살았던 유기체 중에서 가장 진보된 것이었을 거예요. 날카로운 발톱과 입부분을 사용해서 삼엽충, 게, 그리고 바다 정갈을 사냥했습니다. 아노말로카리스가 게와 정갈을 육지에서 이동하게 만들었을 가능성이 있어요. 별로 비슷해 보이지 않을 수도 있지만 아노말로카리스 또한 현대 게의 고대 조상입니다. 덩클레오스테우스는 거대한 고대 물고기였습니다. 스쿨버스의 절반 길이였고 작은 차의 무게였어요. 이빨은 없었지만 턱에 있는 뼈판을 대신 사용하도록 진화해서 희한한 외모를 갖게 됐습니다. 현대 미시시피 악어에 맞먹는 무는 힘을 갖고 있었어요. 가장 인상적인 것은 일 초도 안 되는 시간에 턱을 여러 번 닫을 수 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입안으로 강력한 물의 흐름이 발생합니다. 작은 물고기는 물살에 걸려 덩클레오스테우스의 입으로 빨려 들어갑니다. 두개골은 뼈 갑옷으로 완전 무장되어 있습니다. 마치 헬멧을 쓴 것 같았어요. 덕분에 거의 모든 타격으로부터 안전했고 당대 최고의 포식자가 될 수 있었습니다. 아크모니스티온은 현존하는 모든 상어의 조상으로 약 삼억 사천만 년 전에 살았습니다. 일반적인 상어 지느러미 외에 등에 모루처럼 생긴 것이 있는 이유를 아무도 알지 못합니다. 아크모니스티온의 또 다른 특징은 몸 아래쪽에 거대한 스파이크가 있다는 것입니다. 매우 날카롭고 많은 이빨로 덮여 있었어요. 틱타알릭은 육지에 발을 디딘 최초의 동물 중 하나였습니다. 물고기와 같은 아가미와 비늘을 가지고 있었지만 육지 동물의 특징도 가지고 있었어요. 마치 물고기와 도마뱀을 합쳐놓은 것처럼 보였습니다. 앞지느러미와 뒷지느러미가 팔다리로 변하기 시작하면서 물가로 기어나가기 시작했고 물 밖에서 더 많은 시간을 보내면서 폐가 생겼습니다. 이 이상한 물고기는 오늘날 우리를 포함한 거의 모든 현대 육지 동물의 조상일지도 모릅니다. 다시 육지로 돌아가 보면 여기 디메트로돈이 있습니다. 도마뱀처럼 보이지만 사실은 포유류에 가까운 친척인 단궁류입니다. 악어 크기였고 등에 거대한 돛을 달고 있었어요. 과학자들이 확신하지는 못하지만 디메트로돈이 주변 환경으로부터 더 빨리 열을 얻기 위해 이 돛을 사용했을 것으로 보인답니다. 또한 키가 큰 풀숲에 숨어있을 때 도움이 됐어요. 종종 공룡으로 오해를 받지만 최초의 공룡이 나타나기 사천만 년 전에 사라졌습니다. 시간이 흐르면서 단궁류는 완전한 포유류로 진화했습니다. 그리고 우리가 진화의 사슬을 계속 타고 내려가면 인간도 이 동물들로부터 진화했다는 것을 알게 됩니다. 디노케팔리안. 이 이름은 무서운 머리로 해석됩니다. 그 이유는 진화 과정에서 그들의 두개골이 훨씬 두꺼워졌기 때문입니다. 보통 길이가 육 미터였고 자동차 정도의 무게였습니다. 그중 일부는 검치호랑이처럼 긴 송곳니를 가지고 있었지만 이 거대한 도마뱀들은 초식동물이었어요. 그렇다고 해서 완전히 평화롭고 온순했다는 뜻은 아닙니다. 과학자들은 그들이 같은 종끼리 싸웠다고 믿습니다. 마치 숫 양들이 그렇듯이 육중한 이마를 서로 부딪혔어요. 디노케팔리아는 지구의 모든 대륙이 판게아라고 불리는 초대륙으로 여전히 연결되어 있던 시대에 살았습니다. 고르곤 옵시아는 디노케팔리안과 약간 닮았어요. 하지만 육식동물이었죠. 늑대만한 크기였지만 물속에서 많은 시간을 보냈습니다. 보통 해안가에서 살았고 먹이를 찾아 바다로 잠수할 수 있었습니다. 또한 빠르게 달릴 수 있는 최초의 포식자였어요. 그래서 고르곤 옵시아는 약 이억 육천오백만 년 전에 세계를 지배할 수 있었습니다.
이후 이 종은 알 수 없는 이유로 사라졌고 공룡이 지구를 지배하게 됐어요. 약 이억 사천만 년 전 대멸종의 원인은 알려지지 않았습니다. 하지만 지구상 모든 생명체의 구십오 퍼센트를 멸종시킨 두 번째 사건은 거대한 운석이었어요. 가장 오래된 나무의 흔적은 삼억 팔천오백만 년이 되었습니다. 고고학자들은 많은 종의 나무 뿌리 흔적을 바위 안에서 발견했어요. 이 고대 나무들은 진화해서 공기 중의 이산화탄소를 산소로 바꾸기 시작했습니다. 차츰 우리가 현재 가지고 있는 대기가 만들어졌어요. 이것은 세계에서 가장 오래된 날개 달린 곤충 라이니오그나사입니다. 약 사억 년 정도 되었어요. 그리고 아직도 그것이 어떻게 살았는지에 대한 논쟁이 있습니다. 식물을 먹었지만 다른 동물들을 먹었을지도 모릅니다. 가장 오래된 지네의 종은 뉴모데스무스 뉴마니입니다. 약 사억 년 전 황량한 지구에서 숨을 쉬던 최초의 살아있는 유기체였을지도 모릅니다. 이 작은 녀석은 씨앗 정도의 길이었어요. 하지만 하나의 화석만이 남아있기 때문에 실제로는 더 컸을지도 모릅니다. 뉴모데스무스는 오늘날 존재하는 모든 노래기와 지네의 먼 친척일 수도 있어요. 우리가 점점 더 먼 과거로 돌아갈수록 생물체의 모습은 점점 더 이상하게 보입니다. 사억 팔천만 년 전에 아이기로카시스는 바다를 헤엄치고 다녔어요. 당시 지구상에서 가장 큰 동물이었는데 길이가 이 미터에 달했습니다. 다른 바다 생물들에게는 다행스럽게도 사나운 사냥꾼은 아니었어요. 오늘날의 대왕고래처럼 온갖 작은 생물들이 들어있는 많은 양의 물을 삼키는 방식으로 먹이를 잡아먹었습니다. 디킨소니아는 오억 오천만 년 전에 살았습니다. 이 떠다니는 타원형은 크기가 매우 다양했어요. 어떤 종은 손톱만 한 반면 어떤 종은 접시만큼 컸습니다. 가장 큰 디킨소니아는 가오리만큼 컸을지도 모릅니다. 이 동물은 너무 원시적이어서 골격조차 없었어요. 일부 과학자들은 이것이 동물이 아니라 곰팡이라고 생각했지만 나중에 반증되었습니다. 샤르니아는 과학자들이 원래 식물이라고 생각했던 또 하나의 동물이었어요. 과학자들은 그것이 일종의 양치식물의 잎일 뿐이라고 믿었습니다. 샤르니아가 광합성이 불가능한 깊은 수중에서 살았다는 것이 발견되고 나서야 동물이라는 것을 깨달았죠. 샤르니아는 바다 밑바닥 근처에서 수영을 했고 물에서 영양분을 섭취했습니다. 전통적인 소화 시스템 대신에 필터를 가지고 있었어요. 필터를 통해 물을 흘려보내면서 그 안에 있는 먹이를 잡아먹었습니다. 아이기로카시스처럼요.
최초의 살아있는 유기체는 약 사십이억 년 전에 나타났다고 여겨집니다. 바다는 처음 형성되었을 때 생명이 존재하기 위해 필요한 것들로 가득 차 있었습니다. 고온 아래에서 이 물질은 상호작용하고 결합하기 시작했고 최초의 살아있는 유기체를 형성했어요. 그래서 우리가 액체 상태의 물을 가진 행성을 찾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는 지구상의 생명체가 물에서 시작했다는 것을 알고 있기 때문에 많은 사람들은 물이 생명의 기원의 가장 중요한 요소라고 믿습니다.